샬롬 할렐루야. 사무엘상 육 장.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다섯과 금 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흑 그의 손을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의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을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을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밑을 베다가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여기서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 말씀에 중점을 두고 어제 받은 바 은혜를 나누려고 이거 이제 읽어드렸습니다. 국회 이제 의사당 이제 돌고 마지막에 이제 찬양을 하는데 잠깐 저는 어디 갔다가 이제 오냐고 늦지막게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돌, 두 바퀴는 돌고요. 두 바퀴는 돌고 이제 그리고 이제 찬양을 딱 하는데 이제 그 찬양하는 데를 이제 막 신호등이 한 두 개가 있었어요. 이제 건너서 가는 사이에 그 찬양팀 앞에가 소나무가 한 그루가 아니라 몇 그루가 있는 밭이 있어요. 가운데 소나무가 몇 그루. 그래서 어, 소나무 몇 그루네 하면서 이제 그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찬양을 하, 기도를 하고 찬양을 딱 하는데 어 이제 넷째 하늘 보세요. 지구 어디에서나 태양이 보여요. 그 이유는 지구보다 태양이 크기 때문에, 지구보다 태양이 크기 때문에 지구의 어디에서를 보든지 태양을 볼, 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 우리가 사는 하늘은 첫째 하늘이에요. 첫째 하늘보다 넓은 곳이 에덴 동산, 둘째 하늘이에요. 둘째 하늘보다 넓, 넓은 것이 셋째 하늘이고, 셋째 하늘보다 넓은 것이 넷째 하늘입니다. 그래서 넷째 하늘은 어디에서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구 어디에서나 태양을 볼 수 있듯이. 그래서 뭐 제가 여기서 기도를 한다 해도 넷째 하늘 영광을 뵐 수가 있는 것이고, 어디 가서 뭐 저 소나무 거기 있는 데에서나 어제 국회의사당 앞에서 예배 드릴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넷째 하늘이 넓기 때문에 어디서나 하나님의 넷째 하늘 영광을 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찬양하는데 아닌 게 아니라 넷째 하늘의 영광이 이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막 영광을 이제 돌리고 찬양을 올렸습니다. 손에 잡힌 듯이 이제, 이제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이 넷째 하늘의 영광이라는 걸 이제, 이제 감지가 됐습니다. 아버지 보좌에 계신 곳. 그랬더니 그와 이와 같다. 그래서 천국에서 우리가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드릴 때도 지금 제가 느꼈던 이 넷째 하늘, 그 하나님 보좌의 그 영광을 동시에 똑같이 느껴지는 거다.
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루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내 마음이 천국을 이룬 만큼, 내가 하나님 은혜를 입은 만큼 천국에서도 그와 같은 겁니다. 갑자기 천국에서 막 뻥하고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럽니다. 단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clears throat> 어제 그 예배 잠깐 드렸을 때 그 느꼈던 넷째 하늘의 그 영광이 그것을 이제 기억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영광이 천국에서도 그대로 예배를 드리면 그 영광, 지금 느꼈던 그 영광이 그 영광이다 라는 그런 이제 말씀을 해 주셨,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흠향을 하셨어요. 아버지가 그 이제 찬양 예배를 흠향을 하셨어요. 흠향을 딱 하시고 나서 바람이 한번 휙 불었어요. 바람이 한번 휙 불었어요. 아, 아버지가 흠향하셨구나 이제 그랬어요. 근데 이 바람이 무엇으로 느껴지느냐라는 그런 이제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신호등 건너면서 봤던 소나무가 몇 그루 있었습니다. 그 소나무가 연상이 됐어요. 그래서 아, 솔바람이요. 솔솔 부는 솔바람 있잖아요. 솔바람이요. 이제 그렇게 이제 답을 해드렸습니다. 솔바람이요. 그러면서 소나무, 솔이 이제 소나무, 솔방울 솔이잖아요. 소나무. 그러면서 이 메세메세로 가는 그 소, 언약궤를 메고 가는 이 소가 또 연, 말씀 연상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소나무를 기, 좋아하신다 했잖아요. 변함이 없고 또 이제 언약궤를 맸던 그 소나무이기도 하지만, 소이기도 하지만 나무는 내가 없다는 게 나무라고 했어. 그러면 소나무는 소나무는 소나무같이 변함이 없이 항상 푸르름을 유지하면서 나는 없어. 그게 소나무가 한 그루가 아니었댔어요. 몇 그루가 있, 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분들은 내가 없습니다. 소나 언약궤를 매는 그 소와 같이 그 이제 보통 이런 설교 많이 하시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가두고 젖나는 소를 떼어놓고, 그래서 그 소의 그런 설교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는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모인 그런 모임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소나무 솔 이제 그 솔바람이네요 했어. 그러면서 이제 소나무 그 이제 소나무 나는 없다라는 소나무 같이 변함이 없이, 변함이 어느 땐 내가 나타나고 어느 땐 그게 아니고 변함없이 언약궤를 메고 가는 그런 이제 소, 소의 소나무 그런 무리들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이고, 그럼 이제 그러시면서 솔은 솔솔솔솔 하니까 다장조의 소리, 소리잖아요. 그러면서 찬양이라고요. 솔솔솔솔. 그 이제 높은 음자리 표를 그 다장조의 솔 자리를 나타나면서부터 그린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찬양, 이게 찬양이 그런 마음으로 찬양을 기뻐하신다고요.
나는 없습니다. 항상 푸르른 마음으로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대한 그 지성소에 들어가기 원한다 그런 말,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변함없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찬양을 기뻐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해, 이제 그런 은혜가 이제 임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이제 저도 이제 이제 끝나고 이제 집에 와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버지께서 마지막으로 신바람 그러시더라고요. 신바람. 자, 신바람은 이제 하나님 신의 그 신바람도 있어요. 성령바람, 신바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흠향을 기뻐하시면 우리한테 은혜와 능력이 주어지잖아요. 그게 우리는 어때? 신이 나는 겁니다. 신나는 겁니다. 발걸음도 가볍고 집에 가서도 룰룰랄라 집안일을 할 수도 있고 남자분들은 남자분 일을 할 수 있고 예배를 하나님께서 흠향이 받아 열납을 하셨으니까 우리한테는 신바람이 나는, 피차 신바람 나는 겁니다. 맞바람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도 신바람이 나신 거고 신바람이 불어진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신바람을 불어주시니까 우리 마음에도 신바람이 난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어제 그런 짧은 시간이지만 그런 은혜를 주셨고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첫 번째 기초석 벽옥, 그 성곽은 벽옥으로 둘러싸였고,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국회의사당이 성 그 바깥에 벽으로 두, 둘러 있고, 그래서 우리 그 벽을 둘레를 둘고 있는 거, 어, 걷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는 중에 어떤 이제 앞에 분은, 저는 이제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그 이제 그 대표님하고 몇 분 이제 그 하는데, 어, 잘 기억을 못 합니다. 어, 가 인사는 이제 하고, 성벽은 벽으로 둘렸어요. 그 성, 그 성은 정금입니다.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다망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더라 했습니다. 그 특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벽옥은 믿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인 믿음, 변함이 없는 영적인 믿음. 두 번째 기초석 남보석은 곧음과 절개. 진리 안에서 한번 뜻을 정했으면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유업에 굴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진실 자체의 마음을 임합니다. 이분들이 이제 영적인 믿음이 있으니까 모였습니다. 모여서 진리, 이게 진리다.
우리가 주장하는 것이 진리다. 그런 이제 뜻을 정해서 어떤 유혹이나 위협에 굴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진실 자체의 마음을 가진 분들입니다. 기초석 남보석. 세 번째 기초석 옥수입니다. 옥수는 결백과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내가 시간을 들여서 희생을 해서 도는 것이고, 그래서 허물 없이 깨끗한 마음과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분들입니다. 네 번째 기초석은 녹보석은 의와 푸르름, 정의롭고 깨끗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그 정의롭고 깨끗한 마음을 소유한 분들이 이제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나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어우러진 말씀입니다. 그 기초석 홍마노는 충성, 또 내가 맡은 분야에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돌 때 자유의지 가운데 도는 겁니다. 본인들이 무거운, 어떤 분은 무거운 그런 이제 피켓을 들고 이제 가기도 하고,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만든 거 있어. 뒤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바가 있어서 그 말씀, 말씀이니까 저는 말씀. 그래서 그 제가 만든 거 짧은 거, 작은 거 들었지만 그 뒷면은 하나님 말씀이 계셨습니다. 저는 언약궤를 맨 소같이 그냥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맡은 분야에서 꼭 해야 하는 만큼만 하면 이것이 충성이 아닙니다. 급여를 받는 일꾼이 자기 업무를 잘 감당하는 것이 충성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그저 자기가 마땅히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여섯째 기초석 홍보석. 홍보석은 열심과 정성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한 열정적인 사랑을 나타냅니다. 천국의 홍보석은 핏빛처럼 아주 붉으면서도 매우 투명합니다. 사도 바울 홍보석처럼 열정적인 사랑을 대표할 만한 분이시죠. 그래서 열심과 정성을 다해서 돌았습니다. 그리고 기초석 황옥입니다. 자비입니다. 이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하거나 용서할 수 없는 사랑까지라도 진리 안에서 선으로 이해하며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지요. 이런 마음이 있으면 편벽됨이 없습니다. 싫은 사람이나 미운 사람도 없고 걸리거나 불편한 사람도 없지요. 여덟 번째 기초석 노곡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해 범사에 오래 참는 마음 의미합니다. 이는 억지로 또는 힘들게 참는 마음이 아니죠. 마음에 악이 없고 오직 선만 가득하여 참는다는 말조차 필요가 없는 참음을 말합니다. 근 두 시간 돈다고 하더라고요. 어, 두 바퀴 도는데 그래도 힘들다 하는 분 전혀 없습니다. 찬양 부르면서 선 속에서 돌았습니다. 아홉 번째 기초선 다망옥입니다. 다망옥은 양선을 나타내는데 양선은 성령 안에서 선을 추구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쓸데없는 말도 막 이렇게 막 붙여 이렇게 했어요. 그래도 다 그냥 정말 판단정지 없어요. 선 그대로 제가 아 하면 아 그대로 받아들여, 어 하면 어 그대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처음 뵙는 분들도 계셨지만. 그 다음에 비치옥, 비치옥은 절제를 상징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 해도 과식하면 탈이 나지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방울토마토 이제 갈증 날 수 있으니까 좀 조금 더 먹을 것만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시니까 이제 했더니 금식하신다는 분이 꽤 되셨어요. 어, 저 금식합니다 해서 그런 분이 꽤 되셔서 다시 한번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금식하라고 누가 시켰을까요? 마음이 주관이 돼서 금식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청옥은 청결합니다. 이분들 마음이 다 깨끗해요. 이는 마음이 죄가 없는 상태, 즉 어떤 흠도 점도 티도 없는 깨끗한 마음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청결을 하려면 물로 씻듯이 마음을 청결하게 할 때는 영적인 물로 씻어야 하죠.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수정, 자정, 자정은 온유를 나타냅니다. 성격이 온화하고 부드러우면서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큰 마음입니다. 이 모임 분들이 솜털같이 포근하고 부드러워서 정말 그 안에 깃들여 쉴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분들입니다. 그래서 일두 열두 가지 믿음, 벽옥은 믿음, 남보석은 곧음, 옥수는 희생, 녹보석은 정의, 홍마늘은 충성, 홍보석은 열정, 황옥은 자비, 녹옥은 오래 참음, 다망옥은 양선, 비치옥은 절제, 청옥은 청결, 자정은 온유를 나타냅니다. 이 모든 마음을 종합하면 완전한 사랑입니다. 어, 그 국회의사당 이제 도는 걸로 보세요. 도는 이들이 믿음이 있습니다. 곧음이 있습니다. 희생이 있습니다. 정의가 있습니다. 충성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자비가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양선이 있습니다. 절제가 있습니다. 청결이 있습니다. 온유가 있습니다. 이 열두 가지가 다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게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저한테도 국회의사당은 천국의 새 예루살렘 성이다. 그렇게 이제 어, 꼭지점이라고 하셨어요. 꼭지점. 꼭지점이라 하셨어요. 콤파스를 우리가 어, 콤파스를 어떤 내가 원하는 만큼의 원을 그린다면 딱 꼭 딱 찍잖아요. 종이에 딱 찍고 넓어가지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콤, 콤파스 할 때 그렇게 되잖아요. 그와 같다 해서 그게 꼭지점이다. 꼭지점을 찍어서 내가 어느 만큼 지경을 넓게 하느냐, 천국의 소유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일의 꼭지를 딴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 꼭지가 어디에 매달려, 포도나무 가지 위에 매달려 있는 그 꼭지입니다.
그렇게 어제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극히 작은 것에, 이 그래서 하나님께 아버지께서 이분들이 하는 건 지극히 작은 일이겠지. 그러나 이건 엄청 큰 일인 걸 아버지와 우리는 알아요. 근데 이분들은 이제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을 뿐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고요. 어마어마하게 큰 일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극히 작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모였지만 모였지만 큰 일이었고 이 마음을 이루고 또 이런 마음 은혜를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요. 순종을 하면 저절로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